안녕하십니까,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. 제가 처음 어, 오르가즘에 대한 그 정리를 한 책을 낼 때 이 샤워실의 바보, 샤워실의 어리석음이라고 해서 그 온탕냉탕이라는 <laughs> 비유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샤워물을 뜨거운 물로 틀었다가 찬물로 틀었다가 이렇게 하는 어리석음인데, 이거 그 제가 그 첫 번 비유는 그 탈모약 가지고 했죠. 그러니까 뭐 두타스테라이드, 피나스테라이드 약, 탈모약을 먹으면 뭐 성욕이나 또 정액의 양의 변화가 오니까 또 약을 끊었다가 또 다시 또 탈모 문제 때문에 다시 약을 먹었다가 낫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갈등, 그런 거를 제가 이제 이 샤워실의 어리석음에 대한 비유를 했었는데, 이 뭐 샤워실의 바보라는 그 용어는 경제학 용어라고 그러죠. 프리드만이라는 교수가 그 정부가 너무 그 이 시장 경제에 적극적으로 <laughs> 개입을 하면 바람직하지 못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라고 그러는데, 오늘 이제 지루증을 얘기할 때 이 온탕냉탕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조루증 얘기할 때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, 신경 말단에서 세로토닌이 작용하도록 선택적으로 이 재흡수를 억제해서 계속 어, 세로토닌 작용을 할 수 있는 그 조루증 치료제를 가장 숏 액팅, 짧게 작용하는 다폭세틴이라는 약이 요즘에 세계 특허를 받은 어, 조루증 약이다. 우리나라는 또 뭐 다른 약제도 또 사용하고 있다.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, 이게 이제 그 이 지루증에 대한 온탕냉탕을 제가 비유를 하기 위해서는 그 조루증에 대한 썼던 그, 그 선택적 제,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라는 약이 우울증 약으로 가장 많이 처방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에, 먼저 전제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가장 안전하고 지금 신경정신과에서 제일 많이 쓰는 이 약제가 우울증 치료제인데, 이 우울증 환자들이 우울증을 극복하고 나서 지루증이 발생한다는 거죠. 이게 이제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들이 이게 그 성반사를 억압하기 때문에 뭐, 어, 욕구도 떨어지고 발기장애도 오고 뭐 지루증도 오고 여러 가지 이제 장애를 동반을 하는데, 이런 과정을 보면서 제가 그 이제 그 이런 증례가 있습니다. 어떤 그 약사 선생님인데 삼십 대 후반이고 결혼을 앞두고 사정장애 때문에 이제 오셨는데, 이분이 뭐 박사 후 과정 연구원으로 계시니까 뭐 오죽 자기 <laughs> 약에 대해서 잘 아시겠어요. 근데 이제 스트레스가 많으셔서 이제 그 우울제, 항우울제를 드시고 계셨는데, 다행히 이제 이렇게 좀 약에 대한 지식이 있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저랑 그 치료하는 과정에서 동시에 그 신경정신과 주치의하고 가능하면 다른 계통의 약에서 어, 성반사를 좀 덜 억압하는 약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졌던 케이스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, 뭐 이 비뇨기과 진료실에서 보다 보면 어, 여러 가지 증상이 다른 과의 약물 때문에 영향을 받는 게 굉장히 많죠. 뭐 전립선 약도 그렇고, 뭐 감기약 때문에 소변 증상 나빠지는 경우도 있고, 얼마 전에는 이 이제 뭐 남성을 뭐 많이 이렇게 상대하는 그런 여성인데 그, 그 우울증이 생겨서 이제 최근에 정신과 약을 바꿨는데, 어, 그게 이제 항콜린제라고 해서 그 방광 수축력을 억제하는 약에 그게 굉장히 센 약으로 해서 막 오백 씨씨 이상 막 그 급성 요폐가 왔는데 소변을 못 봐서 이렇게 응급 의뢰가 됐었던 환자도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진료실에서 어 최근에 에, 바꾼 약물, 그리고 평소에 드시는 약물에 대한 정보를 어 공감을 해야, 공유를 해야 어 이, 이 비뇨기과에서는 모든 배뇨 증상이나 아니면 성기능 이런 것들이 그 마지막에 그 신경 전달 물질에 의해서 작용하는 어 이런 어, 작동하는 그런 기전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약물에 대한 정보를 같이 공유를 하고 어, 이걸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날씨가 선선해지기 때문에 또 걱정이 좀 됩니다. 뭐 이제 선선해지면서 어, 또 요폐로 오시는 많은 중년들이 소변 보기 힘들어질 때 뭐 감기약을 복용했다, 뭐 천식약을 복용했다, 피부과 약을 복용했다, 이런 일들이 많거든요. 오늘, 오늘의 주제로 다시 돌아가서 이 지루증을 유발하는 이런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같은 약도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신경정신과 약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자기가 사정장애를 어, 상담할 때는 반드시 어, 오실 때 그 정확한 그 약물에 대한 정보, 자기가 드시고 있는 약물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야 효과적으로 어, 지루증을 호전시킬 수 있는 약물과 감각치료를 동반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.